안녕하세요. 오늘은 참기름과 들기름 오래 보관하는 방법, 어, 제가 하는 방법 말씀드려 볼게요. 어, 참깨에는 리그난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 가지고 어, 산패를 막아준대요. 어, 그리고 들기름에는 오메가쓰리 성분이 있어 가지고 빨리 어, 산패가 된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음, 어떻게 하냐면은 어, 들깨 팔, 참깨 이 이렇게 가지고 기름을 짜요. 어, 그러면은 들참기름을 만들어요. 들참기름을 만들면 더 영양적으로 풍부해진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하고 있는 방법인데요. 어, 참기름으로도 쓸 수가 있고 들기름도 쓸 수가 있고, 어, 어, 또 보관율도 굉장히 높아요. 참기름은 어, 한 이 년까지도 보관율이 있다고 해요. 네, 들기름은 식약처에서 구 개월 정도 어, 보관율이 어, 아니, 유통기간이 그렇게 된다고 말씀하거든요. 근데 이런 방법으로 쓰면은 어, 참기름처럼 오래 보관해서 먹을 수 있는 방법. 저, 저는 짜면은 일 년 이상은 안 가니까 그 안에는 다 먹거든요. 어, 그지만 이런 바, 방법으로 참깨와 들기름 이렇게 같이 짜주니까 어, 찌든내 없이 오래 먹을 수가 있답니다. 이렇게 또 기름을 어떻게 보관을 하냐면은요, 이렇게 어, 호일로 이렇게 감싸줘요. 빛을 차단시켜주죠. 참, 들참기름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빛을 차단시켜주고 그 안에다가 또 우유팩, 음, 우유팩 속에다가 이렇게 어, 넣어줘요. 그러면은 어, 기름이 먹을 때 어, 흘리면은 기, 저기 이 우유팩으로 들어가고, 음, 또 냉장고에 넣어놔도 냉장고 문에 기름이 어, 안 새서 좋고, 어, 또 그 우유 속에 있는 팩 저걸 까가지고 높여가지고 어, 이렇게 보관해도 되고, 이런 방법으로 해가지고 이제 검정 봉투에다가 참기름이나 들기름이나 이렇게 싸놓으면은 어, 유통기간이 높아져요. 다 먹을 때까지 찌든내 없이 어, 먹을 수 있는 방법, 음, 제가 하는 방법이랍니다. 어, 그리고 들기름은 될 수 있는 대로 어, 빨리 드시는 게 좋아요. 그렇게 이렇게 소분해서, 음, 갈색병에다 소분해서 어, 드시면 어, 산패되지 않고 어, 신선하게 어, 먹을 수가 있답니다. 이렇게 소분해서 들기름은 어, 공기와 만나면은 빨리 산패되거든요. 음, 그지만 어, 이렇게 소분해서 어, 드시면은 끝까지 어, 아, 산패되지 않고 신선하게 먹을 수가 있답니다. 음, 음, 참기름은 냉장고에 보관하면은 어, 덩어리가 지고 고소한 맛이 어, 향이 없어져요. 그래서 참기름은 될 수 있는 대로 냉장고에다 넣고 드시지 마셔요. 들기름은 냉장고에 넣어놔도 그 향이 안 없어지거든요. 근데 참기름은 냉장고에 넣어놓으면은 어, 덩어리가 지고 그 고소한 맛이 사라지니까 이런 방법으로 참기름이나 들기름이나 이 방법을 한번 써보셔요. 이렇게 해서 그냥 검정 봉투에다 넣어서 어, 실온에 보관하면 돼요. 옛날 어른들이 소금 단지에다가 기름을 넣어서 드셨죠. 그 빛을 차단시키느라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빛이 차단돼서 신선하게 오래 먹을 수 있답니다. 음.